춤을 접하게 될 때 취미로 춤을 배우느냐와 춤 쪽 계통에 제 인생을 내 인생의 비전으로 잡고 임했을 때 그 상황은 조금 미세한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 주제를 정리하면 일단은 입시로든 취미로든 시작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신이 해보고 경험해야 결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취미 그리고 입시 구분하지 마세요. 구분하지 마시고 그냥 어디에서든 해보세요. 잘하고 못하고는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래 하다 보면 누구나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실력적인 부분이나 마인드적인 부분이 충분히 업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상에서 몸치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든지 오래 하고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, 그리고 그 의지를 유지할 수만 있다면 실력적인 부분이나 그 이외적인 다양한 부분들이 당연히 늘고 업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취미로 시작해서 입시를 하던 아니면 입시를 하다가 다시 취미로 하던 결국 춤이라는 공통적인 거 하나거든요. 그건 여러분들의 경험에서 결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작도 하기 전에 고민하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고 도전해보세요. 끝!